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3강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. 드디어 우리가 직접 문제를 받고 풀어보는 콤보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3강의 주제는요, 자기소개 및 거주지예요. 그래서 우리가 처음으로 많이 받을 수 있는 <laughs> 문제들을 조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3강 수업 준비되셨으면 저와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, 자기소개 문제입니다. 자, 오픽은 시험이 여러분이 듣기에만 의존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나올 텐데요. Let's start interview now. Tell me a little about yourself. 이렇게 문제가 나올 텐데요. 여러분이 문제를 한 번 더 청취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. 그래서 5초 이내에 리플레이 버튼을 누르시면 한 번 더 똑같은 문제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. 조금 아쉽게도 오픽 문제에서는 이렇게 화면에 글씨가 뜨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청각에 의존해서 문제를